안녕하십니까. 저는 STEP위키 칼럼을 소개해드릴 에이아이 휴먼입니다. 여러분 혹시 채용에 있어서 수습기간을 지내신 분이 계신가요? 신입사원뿐만 아니라 경력직 직원도 채용된 후 고용계약서를 쓸 때 수습기간이 나옵니다. 말하자면 먼저 수습기간에 들어가 수습사원 또는 수습 근로자로 일을 하는 형태인데요. 수습기간이 무엇인지, 이 기간의 해고 우려는 없는지 위키 전문가 노원철님의 칼럼을 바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수습사원이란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식으로 일하기 전에 미리 일을 배워 익히는 기간입니다. 수습기간에 해당하는 직원은 인턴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인턴은 채용을 전제로 하여 일을 시키는 것이 아니며 일을 배우거나 교육훈련을 중점을 두는 것이며 근로기준법 상으로도 근로자에 해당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나 수습은 확정된 채용을 전제로 근로계약을 체결 후 업무를 배우고 파악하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의 지위를 갖고 있습니다. 수습기간은 근로자와 고용자가 합의, 하에 그 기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기업은 근로기준법 제이십육 조 해고의 예고를 기준으로 하여 근로자가 계속 근로한 기간이 삼 개월 미만인 경우 해고에도 통상 임금의 의무가 없다는 조항을 참조하여 수습기간을 삼 개월로 보고 있습니다. 수습기간은 회사와 근로자가 서로 피들 알아보고 업무를 배우는 시간이지만 회사가 마음대로 해고할 수는 없습니다. 수습기간이라도 정당한 이유에 의한 해고가 아니라면 부당해고를 신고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직원에 대한 평가에서 수치화된 기준으로 사전에 통보하고 매월 평가되며 피드백을 정기적으로 통보하고 개선할 수 있도록 알려주는 등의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역량 부족이 나온다면 노동위원회에서 수습사원의 해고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수습기간의 근로자는 일 년 이상의 근로 계약 시 최저임금액과 다른 최저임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단순 노무 업무 종사자는 제외입니다. 최저임금의 구십 퍼센트로 세 달 정도까지 받을 수 있고 그 이상이면 불법입니다. 수습기간에 법적 최저임금보다 많이 받을 수 있으면 감액률은 회사와 협의 후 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 년 이하의 근로기간이거나 단순 노무 종사자일 경우에는 최저임금 이상을 지급해야 합니다. 수습기간에 대한 법적 권리를 잘 이해하고 불합리한 해고나 대우를 모두 방지하시길 바랍니다. STEP위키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분야의 칼럼이 많이 기재되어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